좀 해보실래요? 아니면 미션? 뭐든 다 좋습니다. 뭐든 걸어주십시오. 미션 어떻게 하셨어요? 아이, 형님 척하면 척이죠. 우리 깐부잖아 형님. 이제 뭐야? 에?
그 리디거로 파워슛 오만 원, 박스 밖에서 발리 다섯 오만 원, 박스 안에서 넣기 십만 원, 오버헤드로 넣기 십만 원, 쿠르투아 다섯 골 이십만 원. 에?
네, 아 맞네. 근데 형님 키퍼로 드리블하면 비매여가지고, 야 진심으로 나 방해할 사람들 들어와봐. 그러면은 존나 빡세게 간다. 굴리트 수비로 내리고 리디거 톱 올려. 이렇게 간다. 형님 이거 코인 몇 갠가요? 음, 세 번이고요. 한 판당 총 두 개가 클리어 가능해요. 아, 오케이. 일단 그러면은 리디거 파워슛 먼저 가자. 오만 원, 오만 원이라도 딴다는 마인드로 리디거 파워슛 한번 받겠습니다. 그러면은 리디거가 슈팅이 이백십칠이고 슈팅력 나쁘지 않아. 할 수 있을 수도 있어 리디거. 와, 야 에바 아니냐 이 포메이션은? 야 이거는 수비만 하겠다는 포메이션이잖아. 어차피 골 먹히는 건 상관없어. 골 몇 골 먹혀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가서 리디거로 골만 집어 넣는다는 마인드로 가면 돼. 야, 근데 리디거 파워슛은 할만해. 다른 거 발리 이런 거는 쉽지 않거든? 근데 리디거 파워슛은, 야 근데 없냐 리디거? 리디거 가자. 야 막지마. 리디거 막지마. 파워슛. 아이씨. 아 때리긴 했는데 막혔다. 아 근데 리디거 파워슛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생각보다 방금 때렸는데 아예 막, 막 나가는 파워슛이 아님. 크포가 어그로 끌어주고. 야 리디거 왜 안 올라오냐? 와. 자 초콜 주고 뒤고 줍니다. 여기서 step over 딱 치고 파워슛. 어? 아, 너무 쉬운데? 자 일단 여러분들 첫 번째 성공. 이거 솔직히 인정이잖아. 리디거 파워슛 너무 쉽게 돼버렸는데 생각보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이거 성공했고, 크로스로 발리, 야 발리 한번 해볼까? 야 리디거로 발리 뛰어봐. 발리. <laughs> 야, 잠깐만, 리디거로 발리해서 성공할 수 있을까? 잠깐만, 일단은 디거로 발리 한 번만 노려보고 안되면 빠르게 쿠르투아로 간다. 바로 야 발리로 때려. 아이 새끼야. <laughs> 야 그냥 쿠르투아로 한번 넣어보자. 오히려 쉬울 수 있잖아. 와, 야, 체감, 와, 체감 좋겠다. 야, 이거를 저기까지 끌고 가서 골을 넣으라고? 어? 아, 야, 에반데? 저거 이런데 체감 개에바야, 저거. 가자. 아, 야, 진짜, 야, 막갈겨, 막갈겨. 가야 돼. 쿠르투아 해줘. 너 진짜, 너 다섯 골 넣으면 십오만 원이야. 한 골당 거의 삼만 원이라고. 야, 가자. 야. 야, 이거 집중 마크 들어오면 <laughs> 답이 없어. 안 돼, 이거. 세 골로 내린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질문. 형님, 감사합니다. 야, 다시 나와. 아, 너 어떻게 끌고 나왔는데 거의 들어가면 어떡해, 너. 아. 가자. 야, 아니야. 세 골이면 가능할 수도 있어. 아닌가? 야, 다시, 다시. 야, 오케이. 다시 나와. 여기서 step over. 가자.
가야돼, 가야돼. 야, 나와. 아이, 저거 올토츠 벨링엄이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여기서 오케이 접고, 야, 가자. 아, 야, 난데 안돼. 뺏기면 뺏기는 순간 진짜 다 야, 뺏어줘, 빨리 빨리 빨리. 야, 쿠르투아 뺏어 빨리. 야, 너 그거에 지케이 러시에서 뺏어. 다시 다시. 오케이, 가자. 달려. 가자 가자. 아니야, 이거 게임 뺏기면 태초마을이라고 이거. 가야돼. 그렇지 그렇지. 접어 때려. <laughs> 아니 씨. 아니 잠깐만, 쿠르투아 오른발 주발 아닌가? 아, 야, 이거 에바다. 야, 이거는 야, 진짜 뤼디거 발리슛이 나을 것 같은데? 미션 난이도가? 쿠르투아 개빡세. 야, 지금이라도 뤼디거 발리슛 한번 다시 한번 가보자. 야, 이거 그냥 깔끔하게 이번 판 포기하고 뤼디거를 다음 판에 원톱으로 세우고 뤼디거한테 슛을 몰아줘야겠다. 쿠르투아로 골 넣기니까 키커를 쿠르투아로 바꾸면 되지 않아? 그것도 가능이잖아, 여러분들. 프리킥이나 키퍼를, 아니 피케이 그거를 쿠르투아로 하면 되는 거 아님? 피케이 프리킥 다 괜찮고요. 중복 미션 가능하고요. 기회 두 번 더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감사합니다. 뤼디거를 원톱에 보내고 우리 팀 주장 쿠르투아, 그리고 프리킥 쿠르투아, 뤼디거랑 쿠르투아 미션을 위한 포메이션 이런 거. 제발 발리 지금! 아! 치! 와, 잠깐만. 와, 이거 막았어. 야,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았음. 그러니까 약간 바로 때리면 안 돼. 바로 때리면 뤼디거가 머리로 때리거든? 살짝 타이밍 잡아가지고 발에 떨어질 때 때려야지. 그럼 되네. 아, 아직 지금 이 코 더 남았어. 지금 이 코 더 남아가지고 다음 판부터가 찐이야. 가자. 자, 야, 각이다. 이거 일단은 쭉 찔러주고요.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지금, 지금. 아니, 왜 안 뛰어, 미친놈아. 어? 뒤, 아, 미친 푸스카스 왜 막았어? 왜 앞에 각이었는데. 아니, 왜 막은 거야, 푸스카스. 바로 뤼디거 쓰리백이다. 야, 간다. 튀어, 튀어나간다. 잠깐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여기 요쯤에다 줘. 아, 미친. 잠깐만, 근데 이거 넣은 거 아니야? 넣긴 했잖아. 와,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진짜. 쿠르투아요. 아, 내용이 진짜 쿠르투아는 아예 안 될 것 같아요. 쿠르투아로 골 넣기가. 아니 근데 이거 미션 거시는 분이 도와주시는 게 맞아? <laughs> 아, 야, 가자 가자. 갈 수 있어. 루, 쿠르투아야 할 수 있어. 그래, 다 왔어, 다 왔어. 아니 미친, 잠깐만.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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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빨리 줘, 빨리 줘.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자, 됐어 됐어. 다시 다시 다시. 할 수 있어. 루투아 할 수 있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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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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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니 미친놈아 진짜. 오케이, 다시 갖고 왔다. 갖고 왔다. 잠깐만, 할 수 있어. 때려 여기서. 그렇지! 쿠르투아 한 골. 아니 두 골 더 넣어야 돼. 근데 여러분들 할, 가능해? 이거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가자 다시. 여러분들 아직 세 골 더 박아야 돼요. 아, 두 골 더 박아야 돼요.
가자. 가자. 아니 근데 이건 진짜 떠먹, 떠먹여 주시잖아 이거는. 지금. 아! 아 뭐해! 돈나루마 뭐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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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쿠르투아 가야돼 가야돼. 야 반데이크 새끼야. 비켜 비켜 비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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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자, 팔 분 남았는데? 야 이거 되냐? 팔 분 남았는데? 가자. 오 분 남았어. 가야돼. 오 분 오 분 오 분 남았어. 가야돼 가야돼. 야 삼 분 삼 분 넣을 수 있지? 자, 일 대 일이다. 일 대 일이다. 그렇지! 수 쿠르투아 나이스! 이야, 와, 진짜 너무 빡셌다. 진짜. 야, 그래도 이걸 후반전에 세 골을 넣네. 아, 마지막입니다. 아유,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미션. <laughs> 형님이 다 떠먹여 주셨는데, 진짜.